마라탕 일 티어는 어디일까요? 일 티어는 바로 춘리 마라탕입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매장 수로 보면 탕화쿵푸 마라탕이 약 사백오십 개로 압도적 일 등입니다. 하지만 전국 가맹점 월 평균 매출은 사천백육십구만 원입니다. 이 수치도 높은 편이죠. 그거에 반해서 춘리 마라탕은 매장은 약 백삼십 개입니다. 가맹점 월 평균 매출을 보면 육천이백칠만 원입니다. 마라탕으로 월 육천만 원 넘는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긴 하죠. 그 외 마라탕 브랜드들 월 평균 매출을 보면 삼천만 원 넘어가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럼 이런 춘리 마라탕은 얼마나 벌까요? 월 매출은 육천이백칠만 원입니다. 홀테이크아웃 사십 퍼센트, 배달 육십 퍼센트 기준입니다. 여기서 재료비 식자재 사십 퍼센트 이천사백팔십이만 원 차감, 임차료 이십 평 기준 삼백만 원 차감, 인건비 직원 두 명 파트타임 네 명 점주 직접 운영 조건으로 천삼백만 원 차감, 로열티 월 고정 약 십칠만 원 차감, 카드 수수료 연매출 오억 이상이므로 일 점 이오 퍼센트 칠십칠만 원 차감, 배달대행, 배민원 등 배달 수수료 칠백사십사만 원 차감, 전기요금, 수도요금 등 관리비 삼 퍼센트 백팔십육만 원 차감, 인터넷 세무기장 등 기타 잡비 이십사만 원 차감, 종합소득세 부가가치세 등 세금 이백사만 원까지 차감합니다. 아래 표로 말씀드리면 창업비용은 이십 평 기준 팔천이백팔십만 원입니다. 권리금, 보증금 등 상가 구매 비용 제외입니다. 월 매출 육천이백칠만 원, 월 수익 팔백칠십만 원, 수익률 십사 점 영 퍼센트, 초기 비용 회수 기간 십 개월입니다. 해당 자료는 공정거래위원회 데이터 기반으로 작성했습니다.